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지금의 어르신들은 어떤 운동을 하며 건강을 지켜왔을까요? 지금은 파크 골프장과 유튜브 요가, 걸음을 세어주는 스마트워치가 익숙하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상상조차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생활이 곧 운동이었고 세월이 흐르며 사람들의 운동 방식도 함께 변해왔습니다. 누군가는 새벽마다 음악에 맞춰 몸을 풀었고 누군가는 주말이면 산을 찾았으며 또 어떤 방식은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지요. 오늘은 지난 세월 속 시니어 운동의 변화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960년대는 농촌에서 모내기와 지게를 지는 노동, 도시에서는 장거리 도보와 자전거가 곧 운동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몸을 쓰는 생활 자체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었지요. 국민체조 방송도 있었지만 큰 비중은 아니었습니다. 1970년대에는 새마을 운동과 함께 체력은 국력이라는 구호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침이면 라디오 국민체조 음악에 맞춰 주민들이 함께 몸을 풀었고 마을 체육대회에서는 씨름과 줄다리기에 어르신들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 무렵부터는 등산붐이 일어나 주말마다 산행이 일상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1980년대는 생활체육이란 말이 본격적으로 쓰이던 시기였습니다. 조깅, 탁구, 배드민턴 같은 운동이 대중화되었고 직장인과 시니어 모두 산에 오르며 교류와 건강을 함께 챙겼습니다. 등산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가장 인기 있는 건강법이 되었습니다. 1990년대에는 복지관과 경로당이 늘어나면서 맨손체조, 라인댄스, 음악체조 같은 가벼운 프로그램이 보급되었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헬스클럽을 찾아 근력 운동을 시작했고 산악회, 탁구 모임 같은 동호회 활동도 활발했습니다. 운동은 체력 단련을 넘어 즐거움과 교류의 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2000년대는 웰빙 열풍과 함께 요가, 필라테스, 수영이 시니어층에도 확산되었습니다. 지자체는 공원에 실외 운동기구를 설치했고 만보계가 보급되며 하루 만보 걷기 운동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걷기는 가장 쉽고 확실한 건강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2010년대는 고령화 사회에 맞춰 시니어 맞춤형 운동이 본격화되었습니다. 파크골프가 전국적으로 퍼졌고 복지관에서는 실버댄스, 노인 요가, 치매 예방 체조가 운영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 웨어러블로 걸음수를 기록하며 건강을 관리하는 문화가 정착했습니다. 2020년대에 들어서는 코로나19를 겪으며 온라인 체조, 유튜브 홈트, 줌 요가가 확산되었습니다. 지금은 파크골프와 실버 피트니스가 전국적으로 퍼졌고 단순한 운동을 넘어 낙상근 감소증 치매 예방을 위한 과학적 프로그램이 도입되었습니다. VR과 AI까지 활용하는 디지털 운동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돌아보면 1960년대는 생활형 운동, 1970년대는 국민체조와 등산, 1980년대는 생활체육, 1990년대는 여가형 운동, 2000년대는 웰빙과 걷기, 2010년대는 맞춤형 시니어 운동, 2020년대는 디지털 운동 시대로 이어져 왔습니다.
모습은 달라졌지만 건강을 지키려는 마음은 늘 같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작은 스트레칭이라도 하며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